네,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일단은 이번 패치로 인해 하이브리드 장비라는 게 이제 서버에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하이브리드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기존 방어구는 보호막이면 보호막, 방어도면 방어도, 회피도면 회피도만 붙어 있었다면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는 거죠. 힘 지능이라서 지금 방어와 보호막이 붙어 있어요. 만약에 힘 민이라면 방어와 회피, 민지라면 회피와 이제 보호막이 붙어 있겠죠. 음. 일단 그런 걸 다 떠나서 일단은 고유 옵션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큰 차이입니다. 물론 고유 옵션이 없는 하이브리드 장비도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고유 옵션들이 여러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잘만 밑에 옵션까지 맞춰준다면 요 옵션이 그렇게 높지는 않으니까 한 육 점 오 줄 정도의 느낌인 거죠. 기존 장비가 여섯 줄이었다면 얘는 영 점 오 줄이 더 붙은 장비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한 줄을 챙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그런데 일단 살펴보시면 보호막이 좀 낮아요. 이게 이렇게 놓고 볼게요. 얘는 칠십팔인데 얘는 삼십칠에서 삼십팔밖에 안 붙어요. 그리고 동렙 기준 방어도만 붙은 힘재 장비보다 방어도도 절반 수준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맞춰야 되는가에 대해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올 지능 법사의 경우는 하이브리드 템을 끼기 위해서 힘을 대략 한 백 정도는 넉넉하게 찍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 경우에 첫 번째로 보호막 손해와 마나 손해가 따라오게 됩니다. 어? 방어도랑 에이치피가 그만큼 올라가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특히 마나 전환 빌드를 통해 보호막에다가 힘을 좀 더 쏟은 경우에는 더 치명적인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조디악에서 요 지능 오십 당 원소 피해 증폭을 땡긴 상태라면 일단 지능이 백이 빠지면 원소 피해가 이 퍼센트의 증폭이 빠져요. 쉽게 계산하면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원소 피해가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딜을 챙기고자 어 여기 십오 퍼센트 있네 하고 요거 맞추려고 이 캐릭터가 이걸 맞춰서 힘을 찍어서 입었다가는 오히려 어 왜 딜이 더 줄어들었지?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설프게 맞추면 진짜 이도 저도 아니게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하이브리드 템을 맞추고자 한다면 최소 일단 두세 피스 정도는 맞춘 다음에 스탯을 재분배해서 맞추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scepter를 끼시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즉 스탯을 하나만 찍은 게 아니라 보조 스탯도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경우에 생각을 해보면 그냥 맞출 수는 있는 거죠. 쉽게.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맞출까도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일단 현재로서는 그냥 구매하기에는 아마 옵션이 잘 뽑힌 하이브리드템은 가격이 매우 비쌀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구매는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일단 현재로서는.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린 다음에 현재 그냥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적당하다 싶을 정도에 구매하는 건 괜찮죠. 그리고 인챈트도 솔직히 추천드리질 않아요. 왜냐하면 방어구는 애초에 물음표로 나온 아이템을 감정해서 많이 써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십 티어 옵션이 막 두 줄, 많게는 세 줄, 네 줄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옵션을 인챈트로 만들겠다? 와, 그 십 티어 한 줄 붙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죠. 특히 본인이 원하는 옵션이라면. 십 티어를 겨우 붙였는데 나머지 옵션이 완전히 빠그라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인챈트를 뽑기가 워낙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이 하이브리드템은 급하게 맞추시기보다는 한 부위 한 부위를 좀 천천히 맞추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아 나는 루비 진짜 많은데 구매해야지, 난 무조건 지존이 돼야 돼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데, 그냥 그렇게 급하게 맞추시지 않아도 지금 장비들도 충분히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이브리드템을 맞춘다 해서 지금 장비보다 워-, 와, 월등하게 좋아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물음표로 돼서 감정된 아이템이 쓸만하게 나올 때까지 조금씩 기다리면서, 혹은 인챈트 재료가 너무 많이 쌓였다, 근데 만들 게 없다 하면 이런 구십 제 재료 정도로, 근데 얘도 아이템 레벨은 구십인데 요구 레벨이 이게 칠십 몇 짜리도 많이 나와요. 어, 이런 칠십육짜리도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더 낮은 레벨은 시전 속도가 삼 퍼센트가 붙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템 레벨이 얘는 근데 구십이 안 돼서 아이템 레벨도 높고 요구 레벨도 높은, 그래서 여기 붙어있는 고유 옵션이 높은 아이템에다가 인챈트 재료가 많이 남았을 때는 이제 인챈트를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물음표로 드랍되는 아이템을 통해 이제 좋은 옵션을 얻는 걸 목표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하이브리드가 좋은 것도 아니고 사실상 무조건 기존 템이 더 무조건 맞춰야, 맞춰야 된다? 안 맞춰야 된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건 개인 취향차입니다. 그래서 올 지능으로 가신 상황, 이런 경우는 당장 안 넘어오는 걸 더 추천드리는 상황이다 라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하이브리드가 기존 아이템보다 월등하게 좋은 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